안녕하세요. 소울쿠키입니다. 벌써 12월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올해도 이제 거의 다 간 것 같습니다. 시간 정말 빠르죠? 별로 한 것은 없는 것 같은데 한 해가 이렇게 후딱 가버리니 내가 뭘 했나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간이 빠르게 느끼는 것은 나만 그러는 것은 아니겠죠? 주위의 사람들 또한 왜 이렇게 세월이 빠르게 흘러가지라고 말들을 하니까요. 그렇다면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시간들, 내가 허비하고 낭비한 시간은 많지 않은지 한번 내 시간을 점검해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도 또 다가올 내년도 앞으로의 시간들도 우리 허투루 보내지 않도록 노력해봐요. 그러면 정명호 작가님의 욕망을 이롭게 쓰는 법 두 번째 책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날 우리를 공포에 떨게 했던 암은 이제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가 가능한 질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게 나의 일이 되면 두려움에 빠져 현실을 온전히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지인을 따라 저를 가끔 방문하던 분이 있었는데 어느 날은 암 진단을 받았다며 왜 자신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억울하다고 울부짖었습니다. 도저히 진정이 될 것 같지 않던 그는 잠시 명상을 하고 나서야 이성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병원 의료진의 처방대로 수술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수술을 받은 후에는 항암 치료와 함께 저와 꾸준히 명상을 하기로 다짐했습니다. 항암 치료에는 견디기 힘든 고통이 따릅니다. 그리고 그는 병원에 갈 때마다 지방에서 서울로 와야 했으니 고통이 더 컸을 겁니다. 그럼에도 열심히 병원을 오가던 어느 날 며칠간 고열에 시달린 탓에 몸의 상태가 무척 좋지 않았습니다.
도저히 항암 치료를 받을 수가 없어 날짜를 연기해야 하는 복잡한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가 원래 일정대로 항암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몸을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 에너지 이완 명상을 하자고 저를 찾아왔을 것이라 짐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제게 뜻밖의 말을 전했습니다. 지금의 이 아픔이 없었다면 저는 평생 몸과 마음에 얽매여 살아갈 뻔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정한 저 자신을 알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입니다. 저는 오늘 명상을 통해서 제 안에 미세하게 흐르는 생명의 떨림을 찾고 이 고통을 통해 밝은 의식을 일깨우려고 합니다. 그의 표정, 목소리, 눈빛으로 진심이 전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통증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과 통증을 동일시하지 않았습니다. 몸이 내 본질이 아님을 확연히 알았기에 통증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는 명상을 하면서 이 아픔 또한 텅 빈 배경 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의 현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의 아픔을 두려움으로 확대 해석하여 감정에 휘말리지 않았습니다. 내면에서 에너지의 저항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아픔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명상을 한 지 6개월 된 여성분이 최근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름을 떼고서 본연의 나를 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리고 무서워졌습니다. 이름도 떼어버리고 누구의 딸이라는 딱지도 떼어버리고 직장에서의 직책도 떼어버리고 여자라는 성별도 떼어버리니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누구야? 아무것도 없는 나는 무엇이야? 라는 질문을 던지다 보니 어느 순간 두려움은 사라지고 그 어디에도 걸리지 않는 자유로움이 곧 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명상을 통해서 그녀는 내 몸이 내가 아님을 알았습니다. 몸은 텅 빈 의식의 나를 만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앞으로 그녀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때로는 상황에 따라 기존의 의식 패턴 속으로 다시 끌려가기도 하겠지만 지속적인 명상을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비춰 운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힘을 키운다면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대로 살게 될 것입니다. 텅 비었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너무 크고 가득해서 텅 빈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텅 빔 속에는 무엇이든 담길 수 있습니다. 빅뱅 이전의 우주는 한 점에 불과했지만 텅 비어 있음에도 가득한 에너지 그 자체였습니다. 그 에너지가 대폭발을 일으켜 비로소 창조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텅 빈 충만함입니다. 텅 빈 충만함은 작은 나로 사는 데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텅 빈 충만함의 상태를 원한다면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내면의 울림을 느껴보십시오. 이리저리 떠오르는 생각들과 감정들을 향한 초점을 놓아버리십시오. 비행기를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가서 아래에 있는 수많은 작은 점들을 바라보듯이 자신이 빠져있던 생각과 감정에서 나와 그것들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좋아 하고 되뇌며 자신의 상황을 받아들이십시오. 저는 어린 시절 방학이 되면 할머니 댁에 놀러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가끔 새벽에 일어나 보면 외할머니가 장독대에 물을 떠놓고 합장한 자세로 서 계시곤 했습니다. 어린 마음에도 그 장면이 경건하고 성스러워 보여 어느 날인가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장독대에서 무엇을 빌었어? 빌긴 무엇을 빌어. 네가 저 감나무처럼 잘 자라게 해달라고. 나중에 커서 저 감나무 위에 높이 뜬 달처럼 환하게 사람들을 비추게 해달라고 했지.
외할머니는 누구를 향해서 빌었을까요? 그 대상이 누구였을까요? 부처님? 아니면 하느님? 아닙니다. 외할머니는 어떤 대상을 향해서 무엇을 구하고 얻고자 빈 것이 아닙니다. 비는 대상이 따로 있었습니다. 일렁이는 새벽의 바람, 환하게 비추는 달빛, 그림자, 소리 없이 내리는 눈. 그냥 이 모든 삼라만상과 만나고 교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순간 외할머니의 작은 나는 사라졌고 대자연과 하나가 된 텅 빈 나이자 우주의 동반자로서 거기에 계셨습니다. 이것이 명상이며 기도이고 창조입니다. 모든 삼라만상은 생명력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당신을 도와줄 무한한 생명력과 연결되기 위해서는 텅 빈 나와 만나기만 하면 됩니다. 당신 안에는 텅 비었지만 무한한 생명력이 가득 차 있는 본연의 나가 있고 그 충만한 생명력의 의도를 통해 당신을 목적 있는 삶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러니 그 본연의 나가 이끄는 대로 당신이 당신의 삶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 욕망에 대한 의도만 세우면 됩니다. 기업 교육에 30년 이상 몸을 담고 강사와 코치로 인생을 잘 살아온 분이 계십니다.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성공을 했고 세상 이치에 밝아 그에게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진리와 본성을 탐구하는 데에도 관심이 많아 종종 저와도 차담을 나누곤 합니다. 어느 날 그분이 제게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은퇴를 고려할 나이가 되어 제2의 인생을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해외에서 훌륭한 교육 프로그램을 우연히 접하고 가슴이 뛰었답니다. 그것을 국내에 들여와 전국에 보급할 상상을 하니 처음 교육계에 뛰어들었던 젊은 날의 설렘마저 되살아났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막상 실행을 하려 하니 망설여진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당연히 실패의 두려움이겠죠. 과거에 사업에 투자했다가 돈을 다 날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요. 식구들도 지금 있는 돈을 잘 관리하는 것으로 충분한데 굳이 시간, 돈, 에너지를 쏟으며 무리할 필요가 있냐고 걱정하네요. 가장으로서 가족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그러다 보니 진짜 이 프로그램이 한국에서 먹힐까 하는 의구심이 들어 자꾸 이리저리 재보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성과 느낌의 충돌이었습니다. 그는 제게 이 프로그램이 사업성이 있을지 자신과 잘 맞을지를 조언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슴 뛸 정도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입니까? 이미 가슴이 뛸 대로 뛰었는데 무엇을 망설이고 무엇 때문에 주저합니까? 더 이상 가슴이 뛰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이 없다는 게 정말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그의 눈빛이 예전처럼 다시 밝게 빛났습니다. 우리는 함께 웃음을 지으며 명상을 했습니다. 그는 고요 속에서 변화를 일으키는 강렬한 욕망의 흐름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진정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 나니 주변 사람들의 우려도 머릿속의 걱정도 다 허상에 불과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금 자신이 선택한 프로그램의 교육가로서 활기찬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로 혼자 활동했던 과거의 방식과 달리 교육 공동체를 꾸려 날마다 사람들과 부딪히면서도 이제야 진짜 사는 것 같다고 합니다. 자신이 해온 마음 공부를 이 일에 실제로 적용하면서 사는 것이 재미이고 보람이라고 말입니다. 우리의 삶은 머리가 아니라 뜨거운 가슴으로 열립니다. 미래는 아무도 알 수가 없기에 우리를 멈춤 없이 나아가게 해주는 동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고동치는 심장의 에너지입니다. 당신의 삶은 어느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 깊숙한 근원에 있는 강렬한 욕망을 스스로 찾아내야 합니다. 명상도 좋고 기도도 좋습니다. 고요한 곳에서 자기 자신을 마주칠 수 있는 시공 속에서 자기 영혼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나는 이것을 하고 싶다라는 영혼의 뜨거운 욕망을 느껴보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무엇이든 그 의도가 빛날 때 분명 당신의 가슴은 뛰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큰 울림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의 그 울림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십시오. 다른 이들에게도 이로움을 주는 욕망이자 울림이라면 당신의 그 꿈은 우주적 차원으로 승화될 것입니다.